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십삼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장은 유다 백성들이 패역을 일삼는 잘못된 낙관주의에 빠졌던 이유 중 하나는 거짓 선지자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의 그런 행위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위반하는 거짓 예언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이들은 선지자적인 척 하면서 온갖 기만적인 예언을 하였습니다. 이들은 사로잡혀온 유다 백성들에게 조속한 귀환이 있을 것이라는 허탄한 묵시를 자랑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거짓 예언은 지치고 낙담한 상태에 처해 있던 포로된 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예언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근본적인 죄악은 하나님께 대한 모독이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보내시지 않으셨는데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였던 것입니다. 본문을 묵상하면서 영적인 지도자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본이 되며 앞으로의 삶에 대해 새로운 비전과 방향을 제시하는 자들로서 그 책임이 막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하였는데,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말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런 거짓 선지자들은 에스겔과는 달리 진리에 대해서는 무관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들에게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준엄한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공동체에 큰 영향을 미치는 선지자의 역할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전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징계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목회자와 지도자들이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보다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는 것은 그 교회와 국가 사회를 결국 멸망으로 몰고 가는 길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의 에스겔 선지자가 당시에는 거짓 선지자와 거짓말로 예언하는 부녀들이 있었음을 말해주는데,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들에게 본 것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 하며 황무지에 있는 여우와 같으리라 하셨고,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춤췄으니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쳐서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할 것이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할 것이라 했습니다. 또한 거짓말로 예언하는 부녀들에게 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거짓말을 지어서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고 있으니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마음을 흐리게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행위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로 하나님은 양심이 화인맞은 자들에게 멸망을 그렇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청결할 때에 하나님을 볼 것이라 했는데 마음이 흐리면 하나님을 볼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 십삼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사회는 타락하고 영혼을 미혹시키는 미신이 난무하는 때에 우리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신앙을 든든히 결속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찾게 하셔서 영적 혼돈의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고 대적하고 미혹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고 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인간적 판단과 감정에 따라 허탄한 것을 마음대로 예언하는 거짓 화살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